지난 구월 자상한 기업을 약속한 엔에이치엔이 사내벤처를 통해 앞서 소개해드린 간병인 매칭 서비스와 유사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시월 사일, 시월 사일자 에스비에스 보도 영상을 잠깐 시청해 주시죠.
대형 아이티 기업 엔에이치엔이 최근 간병인과 보호자를 연결해주는 플랫폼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먼저 서비스 출시하고 성장해오던 중소기업도 있는데 엔에이치 직원들이 이를 준비하면서 신분 속여 그 운용 방식을 염탐하고 베낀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문제의 이름은 NHN 직원들이었고 여러 차례 시스템을 이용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환자 보호자로 속여 간병인 허위 모집 공고글을 게시하고 또 다른 직원들은 간병인 행세를 하며 지원하기를 반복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수상히 여긴 업체 직원의 추궁엔 대학원생이라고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저희가 그 랩실에 있는 대학원 학생들이고요.
약 일 년 동안 H사 시스템에 접속해 보호자와 간병인을 가장해 이용하면서 운용 방식을 파악한 겁니다.
사내벤처 일 호의 간병인 매칭 서비스에 대한 시월 사일자 에스비에스 보도 보셨죠?
네, 보았습니다.
NHN 사내벤처 대표이사가 NHN 법률 담당 총괄이사를 겸하고 있는 변호사이고 상법상 준법 지원인입니다. 법을 가장 잘 지켜야 할 분이 간병인인 것처럼 속이고 다른 직원이 보호자로 위장해서 올린 공고에 지원하는 등 허위 거래한 사실에 대해서 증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사내벤처 일 호 업체로 위케어라는 어, 사내벤처를 이번에 선정하였습니다. 어, 직원 수는 네 명이고 그중에는 말씀하신 황 이사님도 포함되어 계십니다. 다만 그 구성원 네 명들의 지나친 열정과 어, 성의로 인해 다소 신중하지 못한 행위를 한 것에 대해서 뒤늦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깊이 책임을 지고 어, 회사 내에서 할 수 있는 쇄신 정책에 대해서 지금 조사 중입니다.
지난 일 년간 테스트를 위해 허위 거래를 피해서 중소기업의 피해 중소기업의 업무를 지속적으로 방해했고 적발되자 대학원생이라고 신분까지 속였습니다. 스물여섯 건의 유장거래를 한 사실이 있어요. 심지어 피해 중소기업이 마케팅을 위해서 정상적으로 가입하고 거래한 간병인에게 지급하는 적립금까지 부당하게 편취했고 마케팅 방법까지 고스란히 따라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사내벤처는 독립적인 경영을 하고 있는 하나의 기업입니다. 따라서 어, 자세한 업무 지시나 그런 부분은 저의 권한 밖에 있습니다.
예.
다만 그 사내벤처에 대한 그 관리가 소홀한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피해 중소기업의 여러 가지 어려운 입장을 감안하셔서 해당 서비스를 당장 중단하고 피해 기업에 대한 사과와 합당한 손해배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증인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기술 탈취와 어, 기술 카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해당 행정기관 등의 조사에 성실히 임할 생각입니다.